여러분, 오늘은 내 마음이 불안할 때 내 몸과 마음을 정화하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나의 몸이 이곳에 있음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공간, 이 공기, 이 온도 속에 당신은 안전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편한 자세로 두 눈을 감고 공기가 몸 안으로 스며드는 감각을 느껴봅니다. 따뜻한 공기가 내 몸에 들어온다 상상해 보세요. 공기가 코끝을 지나 가슴과 배로 그리고 발까지 천천히 채워갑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걱정과 불편한 생각이 산들바람처럼 솔솔 흘러나갑니다. 천천히 숨을 들여 마셔 주겠습니다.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나가며 따뜻한 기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불안했던 감정이 하나둘씩 바람을 타고 구름처럼 흘러나갑니다. 지금 이 호흡이 나를 현재로 데려옵니다. 나는 이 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니 괜찮습니다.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멀리서 바라보세요. 그저 하늘을 바라보며 흘러가는 구름을 보듯 내 생각과 불필요한 감정들도 흘려보냅니다. 그렇구나. 거기에 있었구나. 그렇게 흘러가는구나. 조용히 인정하고 다시 나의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내가 고요함을 유지하는 한 어떤 것도 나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며 자연스럽게 나에게 가장 편안한 호흡을 이어나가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좋은 에너지가 내 몸을 채워나갑니다. 그 에너지는 내 몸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나의 손끝과 발끝까지 퍼집니다. 몸에 불편한 부위가 있다면 그곳으로 따뜻한 숨을 보내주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숨을 내쉴 때마다 걱정과 불안, 그리고 불필요한 생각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나의 몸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단지 지금 이 순간의 호흡에 머물러 보세요. 아무것도 해야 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내 안의 평화를 느껴봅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저의 가이드 없이 고요한 상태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이제 다시 천천히 나의 존재로 돌아옵니다. 내가 앉아있는 바닥의 감촉, 내 손끝의 온기, 그리고 내 몸의 무게를 느껴봅니다. 나는 지금 완전히 현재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고요한 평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속으로 말해봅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정화했고 지금 이 순간 나는 평화롭다. 이제 손끝과 발끝을 천천히 움직이고 두 손을 가볍게 비벼 따뜻한 에너지를 만듭니다. 두 손으로 내 몸을 머리부터 어깨, 무릎, 발끝까지 부드럽게 쓸어내려 줍니다. 한 번 더 두 손을 비벼줍니다. 두 손을 양눈 위에 올려 따뜻한 온기를 내 얼굴에 올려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뜨며 손을 천천히 멀리 떼어봅니다.
입가엔 미소를 짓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고요합니다. 나는 평화롭고 지금 이 순간에 머뭅니다.